자, 중고드론 성능 점검 기록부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대행과 이제 매입이 있는데, 이제 오늘 안내드릴 인스파이어 1 프로는 대행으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조산 DJI 제품이고요. 연식은 2015년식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입 가격으로는 700만원 상당으로 구입을 하셨고요. 판매 가격은 135만원 되겠습니다. 성명과 연락처는 좀 지우게 되었습니다. 방송상 검사 번호가 있고요. 밑에 이제 드론 종합 상태가 있는데요. 성능은 비행 성능은 양호하다. 그리고 카메라 성능도 양호하고 사고는 없는 걸로 판단이 됐고요. 튜닝도 없습니다. 침수도 없고요. 배터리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없습니다. 생활 기스가 일부 조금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을 보시면서 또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프롭 손상이 없는 상태고요. 자, 배터리는 이제 비행 테스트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충전 횟수가 3회, 18회, 22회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의견으로는 기체 성능은 아주 우수하다. 진동과 떨림이 없고 카메라 성능도 우수하다. 영상, 사진 확인을 했고요. 배터리가 3개이고 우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구성품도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체 구성품은 기체와 조종기, 배터리 3개, 가방, 그리고 프로펠러 한 세트 이렇게 되어 있고, SD카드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구입을 하셔야 될 상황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스파이어 1 프로 성능 검사 기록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기타 상황들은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우선 인스파이어 1 프로고요. 구성품은 X5 카메라에 그리고 배터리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고요. 기본 5700이 있고 4500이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TV48, TV48, 여기에는 TV47, 기본 하나와 대용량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PS 12개, 조종 신호 괜찮고 영상 신호 괜찮고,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지만 오래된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일단은 어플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없어 보이고, 전체 정보 보시면 조종기 업데이트와 기체 업데이트가 있지만 무시해도 되는 상황이고요. 컴파스 calibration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컴파스 cali는 밖에 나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스 cali를 하고 우선 요거를 5번 랜딩 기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면 랜딩 기어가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고 비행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됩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를 잡고 한번 모터 성능을 한번 보면, 떨림도 없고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터를 잡고 한번 돌려보시면 직접 성능이 떨림이 있는지가 확인이 구분이 됩니다. 자, 인스파이어 뒤에서 보면 각도가 있습니다. 다리 랜딩 각도가 일자가 아니죠. 살짝 굽어져 있는 각도가 틀어지면 비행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봐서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컴파스 calibration 하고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자, 프로펠러는 지금 한 세트가 들어있고요. 모양에 맞춰서 락킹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감독님 저녁에 오니까 좀 날씨가 좋네요.
아우, 시원합니다.
아, 낮에 올라오다가 우리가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지금 이 날씨를 택했는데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스텝 1, 스텝 1 두 바퀴 돌고요. 스텝 2 세우고, 자, 시동 걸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저 모드 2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아, 모드 2 맞고요. 자, 현재 이제 시간이 몇 시죠? 6시 49분. 런타임도 확인해야 되니까 6시 49분이고요. 자, 비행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가 좋습니다. 소리가 좋고요. 인스파이어의 속도는 바람 맞으면 100km까지 가죠. 성능 좋습니다. 예. 비행 성능은 이 정도면은 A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감독님 소음 들립니까?
소음 전혀 없습니다.
아, 이 정도면 무소음이라 봐야죠.
예, 신품 같은데요.
예. 무소음, 무소음, 무소음.
예.
이게 지금 2015년에 나왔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예, 15년도, 15년도.
아, 2015년인가요?
예, 획기적이었죠.
오, 야, 지금 뭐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아주 뭐, 이제 일단은 배터리 성능을 봐야 되니까. 자, 배터리 성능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를 지금 87%, 3.72V, 보시면 18번 비행을 했네요. 아, 이 배터리는 거의 새거나 진배가 없습니다.
아,
Congratulations.
레션.
<laughs> 누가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배터리 컨디션 최고.
<laughs> 이야,
아, 나머지 배터리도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이분 비행을 안 하셨어요, 보니까.
네. 아, 거의 안 하셨네요. 18번.
같은 기종이라면 저 같으면 인스파이어 뭐 도전해볼 만합니다. 지금 비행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비행을 이제 무차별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시간이 얼마나 갈지 제가 볼 때는 19분 나올 것 같아요.
아, 19분.
19분. 이건 제 느낌이에요, 느낌. 19분. 요즘 인스파이어 배터리, 웬만한 배터리는 10분 잘 못 가요.
아, 요즘 건 10분을 못 간다고 했습니까요?
왜냐면 오래됐기 때문에 배터리 관리라든지 또 충전 횟수가 늘어나면서 성능이 많이 저하됐었거든요.
예. 아,
지금 이렇게 비행했는데도 81, 아직 81%.
와, 81%.
아, 이거는 뭐 도대체 얼만큼 비행해야 할지 모르겠네.
예.
비행하셨죠? 49분 했는데 지금 5분 비행했네요.
5분 비행.
아, 5분 비행했으니까 시간상 30% 정도 썼기 때문에
5분에 30%.
거의 한 15분, 15분에서 한 18분 사이 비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5분. 예, 15분.
요건 저용량 배터리니까요. 잠시 고용량 배터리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륙. 자, 지금 이제 5700mAh 배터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배터리 횟수를 보니까 아, 믿기지가 않습니다. 3회.
3회.
야, 이분 비행을 거의 안 하셨네요, 진짜. 이걸
이건 대용량 배터리죠?
대용량 배터리인데 3회 비행을 하셨습니다.
아, 대용량이면 아까보다 더,
아, 한 30% 정도 더 비행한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용어는 20분 정도.
15분이었으니까 한 20분 가까이. 20분 가까이.
뭐 시간 관계상 많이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한 5분 정도만 비행해보면 대략적으로 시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예. 예.
시간은 현재 시간이 6시 58분, 58분.
6시 58분.
자, 바로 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Take off. 자, 랜딩 기어가 올라가고요. 잘 나오잖아. 자, 여기는 저희 이제 그 아임드론 비행장인데요. 자, 코스를 한번 <laughs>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주 비행. 원주 비행하고 있는 인스파이어 1. 아직 실력이 나쁘진 않죠?
오.
이제 반원, 반대 원주.
배터리 10%를 썼는데요. 지금은 시간 흐른 걸 보니까 2분 정도 비행했네요. 10% 2분.
10% 2분.
한 20분 남짓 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20분. 그리고 사실 이렇게 움직임 없이 촬영만 하신다면 천천히 충분히 얘들 스펙이 23분 정도 되죠. 23분 정도 되니까 신품급, 배터리라고 보시면 배터리. 자, 배터리가 마지막 세 번째 배터리네요. 배터리 상태를 볼까요? 요거는 22번 비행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뭐 거의 신동급이라고 성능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12번, 3번, 22번.
네네네. 그래서 이 배터리량으로 봤을 때는 뭐 이런 기체는 없죠, 사실. 뭐 어떤 기체를 사시더라도 오래된 구형, 대형, 성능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2015년식, 배터리 성능은 거의 2019년식, 그리고 기체 성능은 2020년식.
네. 2015년. 아. 오. 20년식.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